여러분! 제가 몸에 좋은 물약을 들고 왔어요. 다들 한번 마셔보세요. <laughs>
됐어, 안 먹어.
이거 일할 때 좋다고 하던데. 자, 다들 드셔보세요.
오, 고마워. 고마워.
고마워.
헤헤.
근데 어디서 난 거야 이거?
앞에서 어떤 사람이 싸게 팔길래 사왔어.
뭐라고? 나 참 싸더라도 그런 걸 왜 사냐고 도대체! 에?
오빠 여기.
뭐야? 어? 다른 사람도 어려졌네? 아싸! 막내 탈출!
응? 응, 나 애기야. 애기 현파카.
<laughs> 좋아. 뭐?
아, 이거 큰일 났다.
오, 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 어, 잠깐. 지금 몇 년도지? 똑똑한 채로 어려져서 돈 더 많이 벌 수 있겠다.
압소사.
으아, 이게 뭐야? 괜찮은데? 아, 배고프다.